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혜늘입니다. 오늘은 대규모 탈출맵, 음, 대규모 탈출맵 그게 안 써져 있네. 어. 자, 우선은 아, 아, 대규모 탈출맵 어, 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자 부분은 여기 써있는데 M A D E B Y G 아, Y G O E V E 칠칠칠님이라고 합니다. 버그 어려우면 써도 됨. 무단 배포 X. 배포하지 말라는데. 즐겨 마세요. 버전 영 점 십일 점 사. 열쇠 모래. 부수지 마세요. 단 양털 제외. 그냥 갑시다. 막혔다. 열쇠를 찾자. 난이도 별 다섯 개. 힌트 침대 밑. 이건 부셔야 됩니다. 어? 없는데? 아무것도? 어떡해. 어떻게 가? 뻥 아니야? 응. 근데 이거 하면 나가질 것 같아. 오. 휴, 빠져나왔는데 점프맵. 난이도 사. 점프맵은 뭐 그때 그 동화 탈출 때문에 아주 잘하게 됐어요. 세이브? 필요 없어. 칸은 조금 더 연습을. 저 진짜 집중하고 합니다. 집중하고 합니다. 저. 저 진짜, 저 진짜 집중하고 할 거예요. 잠깐만요. <laughs> 밖에 가족들이 있어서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야, 다 왔다. 다 왔다. 안녕? 누구시죠? 누구게? 몰라요. 다음 단계를 깨면 알게 될 거야. 아이씨, 에이씨. 이, 어? 뭐 하는 건데? 아, 다이아몬드.
음, 음, 마크의 첫 단계는, 갑자기 왜 이렇게 초보강의가 되지? 어, 마크의 첫 단계는 나무입니다. 나무를 이렇게 쪼개서 조합대라는 걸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곡괭이가 됩니다. 이걸로 돌을 캐고, 나무 곡괭이로는 철이 안 캐져요. 이거는 캐지는데 철이 안 캐져요. 이거는 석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얘가 철인데 얘가 안 캐지죠? 캐지긴 캐지는데 좀 느리게 캐지죠? 어. 진짜 초보강의 같다. 자, 하지만 이 돌곡괭이라면 캘 수 있습니다. 철을. <clears throat> 음, 터, 터. 자, 이렇게 화로를 만들어주고 녹이면, 녹이는데 시간이 있으니까 놀아야지. 답을 한번 볼. 저 은근 지금 봤거든요. 여기다. 이 줄이다. 진짜 이 줄이다. 딱 이 줄이다. 세 번째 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철곡괭이를 만들면 제일 비싼 다이아몬드를 캐줍니다. 그러면 다이아 곡괭이가 되죠. 제가 찍었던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이라니까? 아까 전에 봤다니까? 위. 왜 뻥? 뻥이지? 어? 음. 이쪽도 한번 다 캐보지. 어. 이쪽 아니고.
재밌다. 이쪽도 아니고. 그럼 이쪽? 이쪽일까? 아, 이거 캐는데도 시간이 걸리긴 걸리네. 근데 막 맨 끝에 아니야, 막. 아, 나이스! 어. 음흠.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허. 함정이야. 함정이야. 죄송합니다. 함정이었다. 근데 여긴 어디지? 여긴 내 마을이다. 아, 근데 누구세요? 안 가르쳐 줄 건데. 왜요? 그럼 이 마을을 저주를 풀어주면 알려주지. 단, 위험하다는 거 알고 있으렴. 음, 이렇게 생겼네. 저주? 네 알아서 해. 빠빠. 단서를 찾으세요. 단서를 찾으래요. 이런 다리 밑에, 다리 밑에는 저런 게 있죠. 이런 거에는 아무것도 없고. 자, 우선은 첫 번째 집. 땡땡이 집, 땡땡이 집, 이응 이응 집. 자, 이런 것도 열어보고, 올라가보고, 이렇게 뒤져보고, 여기서 하룻밤만 자게요. 고하. 그럼 하루도 들춰봐야 돼. 여기도 한번 뒤져볼까? 냄새가 난다. 큼큼. 아우, 냄새. 카트 대여 한 시간에 만 원, 두 시간에 이만 원? 아, 왜 이렇게 비싸? 시작. 한번 타볼까? 아니, 멈춰, 이것들. 멈추라니까. 응.
별론데? 갑시다 그냥. 음, 연구실, 연구실, 위험, 위험. 일기다. 이천 땡땡년 땡땡월 땡땡일. 이번 연도 연구 대상은 엔더문드로 가는 방법이다. 꼭 알아내고 말겠어. 누가 쓴? 어? 여기 사람 있다. 미술관 부수지 마세요. 뭐야 이게? 음, 피, 음, 강의. 등급 보안게 없는데? 나쁜 놈. 전망대? 단서가 있나? 없을 것 같은데? 어, 나 왜 내려가? 음. 어? 모든 것이 다 보인다. 응. 응. 응? 내 저런 길로 왔나? 응. 콩? 아, 아. 음, 또, 아, 점프맵 실력. 초보. 중수. 얘 못 가요. 여기 진짜 못 가. 저긴 원래 못 가는 거야. 저기 단서가 있을 것 같아. 우선은 그 집 쪽 거기에 그게 있었잖아요. 모래, 모래가 쌓여 있었잖아요. 그 모래를 한번 파봐야 되겠어. 이 나무가 수상한데. 보자. 아, 깜짝아. 아, 깜짝아, 뭐야. 나 깜짝 놀랐어. 우선은 모래를 파줄게요.
어, 뭐야. 뭐, 있다니까. 왜 자꾸 수고 박사를 연구하라는 거지? 일단 가보자. 나 스토리 안 읽었는데 괜찮겠지? 부자들 집인가? 여기 뭐지? 여긴 연구실인가 보다. 지킴이 센터 수고 박사의 연구소. 여기를 잘 오셨습니다. 여긴 수고 박사 연구소이죠. 하지만 수고 박사를 만나려면 모든 관문을 통과하셔야 합니다. 그 관문은 아주 어렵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음, 해보지 뭐. 관문이요? 네, 아주 보안이 심해서요. 서지요. 아, 그렇구나. 그럼 바로 시작하지요. 지금부터 단서를 찾으세요. 지금부터 나갈 길을 찾아. 음, 나가. 점프맵이네. 쉬운데? 아, 에바다. <clears throat> 이놈의 맛있어. 나만 이렇게 렉이 걸리는 것 같나? 나 너무 쉬웠군. 어? 왜 이러지? 어디에 있죠? 그건 어렵고 어려운 관문을 통과해야 알려주지. 뭐야? 이상한 사람이.